시 The Boy Next Door. 안녕하세요, Boy Next o 입니다 진짜 저 방금 팬분들을 만나고 올거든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laughs> 짱. 난 진짜 거짓말 아니라 긴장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저희의 아, 영원한 스승님 저희 아. 그... 사진에다가 한 명씩 썼고 어, 한 명씩 네. 네. 어, 네. 어, 나 이거 집 가서 볼래. 아 오늘도 와주셔서 진짜 정말 감사하고 간단하게 돌아버리겠다는 육행실을 한번 해볼까요? 해볼까요? 돌아버리겠다는. 네. 아, 네. 아, 오케이. 넷. 네. 개벌이 됐... 됐든 육지가 됐든 바다가 됐든 저희를 생각해 주시고 어. 저희도 여러분을 항상 그 마음을 잊지 않고 열심히 무대 해 보겠습니다. 다 아, 정말 너무하시네요. <laughs> 이렇게 말을 많이 하면 저도 많이 할 수밖에 없죠. <laughs> 오늘 와주신 팬분들 오. 여러분들 못 오신 분들까지도 정말 정말 감사하고 항상 사랑합니다 팬분들이랑 소통 열심히 할 테니까 앞으로 잘 지켜봐 주세요 이따 봐요 안녕 진짜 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염 고생하셨습니다 와, 카메라 효과도 넣으셨는거 사전 녹화 하러 가기 약 30분 정도 남았습니다 옷은 다 갈아입었어요 그리고 어제 나 저희 리버스 라이브도 처음 해보고 그래서 집 가서 모니터링도 해봤는데 <웃음> <웃음> 어제 진짜 풍선 뒤에 있는 풍선들이 큰 역할을 좀 해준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그걸 그 장면을 다시 돌려보니까 정말 그때 멤버들 성격이 다 나오더라고. 리우 형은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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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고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이런 거 저는 옆에서. 보내 주자. 왜좀 보내 주자라고 얘기했는지도 몰랐었고 그래서 리우 형이랑 그거 보면서 막 둘이서 얘기했었지. 해 네, 얘기했습니다. 뿅. Let's go. 왜? <laughs> 왜 이렇게 겨냐고. 어 짜증나 죽으려이 네, 내 전제는. 표정관리 루치보이스 멤버들 오늘 이한 <laughs> 큰일 났습니다 멤버들 루치보이스 재현이 요전 세계인이 보는 방송을 <laughs> 사고를 내버렸습니다 <laughs> 아. 아. 대금준님 <laughs> 사진을 찍고 있어요 왕자님 왕자님 여기 어, 그 명당 정확히가 며칠 <목소리> 전요는데이소에서는 괜히 우나이침구대한번더 올라가 가지고 우이한테한번비비적거리고 내려온 거 이러거든요. 그럴 때마다 문화이가 반응이 항상 비슷하긴 하죠. 일단 첫 번째는 문화이도 같이 애교를 부입니다 아, 아, 형. 근데 이제 두 번째. 아니, 용에서 멈추지 않는다. 그럼 화를 내면. 마지막 세 번째는 무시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 무시 아닙니다. 그때 노를하죠 그때 노를한번 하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투명 인간 취급을 하면서 이제 자기는 그냥 자는 척. 그러면 저희가 인기가요 촬영을 마지막으로 벌써 활동 1주차. 끝나서 막방송을 모두 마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매점도 한번 탐방을 해보고 했는데 여러분 오늘! 오늘까지 합해서 저희 첫 주차 어떠셨나요? 너무 고생 많았고 진짜 처음 팬분들을 만나는 자리도 있었고 파운드도 계속 와주셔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새로운과 신나의 연속이었던 것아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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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분들한테도 정말 너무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저는 서로를 지켜주는 멤버들 정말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깊은 건 이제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향해서 무대를 계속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이 좀 행복한 점인 것 같아요. 네. 아직도 많이 남아있죠 항상 멋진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계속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끝이 아니에요. To be continue. To be continue. 다음 주에 봐요. 다음 여러분 다음 주에 봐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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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에 봐요. 안녕. 안녕. Next week. 너무 멋있다.